야, 이제 가려줘서.
방송 중 2편. 야.
야, 이제
야, 나 지금 4칸 달랐다. 딱 4칸. 아, 4칸에 5칸 반.
내가
5칸 반.
나 여섯 칸 달았어. 씨.
와, 너 6칸 달았다고. 야, 우리 PC 하는 거 같아.
나도 다섯 칸.
잘 봐. 컨트롤 하면 PC 같아.
야, 이거 뭐냐?
아, 이거 위에 있어가지고 그래, 이거.
걸려.
야, 우리 PC로 하는 거 같아. 컴퓨터로 하는 거 같아, 뭐. 그치?
응. 아니, 아이템이 많잖아.
근데? 잠깐만 멈춰봐. 근데 상군아, 잘 봐. 이렇게 해서. 그다음에 컨트롤 하면 진짜 컴퓨터처럼 한다.
야, 나 있잖아.
그치, 대박이지.
헐, 나 개많아.
나 컴퓨터처럼.
나 컴퓨터 할래. 나 컴퓨터. 야, 우리 컨트롤 하면 우리 진짜 컴퓨터 하는 듯이 된다?
야, 나 9개야. 나 9개 났어.
나 9개다.
야, 우리 지금 컴퓨터로 하는 거 같았고.
나 컴퓨터로 해야지.
너 컨트롤 해, 컨트롤.
컨트롤이 어디 있어?
우리도 지금 컨트롤 하는 중이야.
나도야.
와, 우리, 야, 우리 이제 5칸이야. 우리 어떡해.
야, 나 4칸 남았어! 나 4칸 남았어.
나 5칸에 반 남았어.
미치.
야, 우리 어떡하냐?
나 개조국이야, 땅 파가지고.
야, 우리 한번 파보자. 아침 됐는지. 아침 되면 바로 돼지 죽이고 소 죽이고.
야, 난 땅 파고 있을 테니까 나한테 와라.
야, 솔직히 우리 어떡하냐. 우리 곧 있으면 죽어. 야, 우리 뛰지 마. 뛰지만 않으면 돼. 뛰지 말고 그냥 천천히 걸어가자. 그럼 피만 달아. 나 지금 뭐 하는 짓거리지?
나 지금 이걸로 하고 있어.
뜬.
야, 나 곡괭이 몇 개야? 나 개 많아.
뭐.
나 돌곡괭이 2개. 어디?
어제 몇 개네?
야, 개 많아!
나 몰라, 나 모르겠어.
왜 이렇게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개 많아! 야, 나도 개 많이 만들어야지, 진짜. 나 돌 개 많아.
아, 와, 진짜. 야, 누가 또 골게임만 주라.
야, 우리 누나, 서버, 처음부터 서버로 다이아 64개 넘었다?
그린님, 도깨비만 주세요. 형님.
다이아 64개, 64개랑 64개랑 64개 넘어.
형님.
네.
제발.
야, 나 아직도 4개 남았다.
곡괭이 주세요.
야, 안 움직이면, 아, 싫어! 안 움직이면 돼.
아, 세발 새끼야.
너 죽었니? 그거 달아서?
야, 야, 병신아.
그래.
야, 빨리 문 열어라.
있는데.
문 열어라. 빨리 문 열어! 빨리 들어갈게!
아니야.
야! 아, 어쩌래. 야, 이 병신아.
아, 열었잖아!
어? 어? 얘들아.
캐 먹었잖아.
얘들아. 짜잔!
야, 나 곡괭이 하나 버렸는다.
왔다.
내가 옆에다가 여기 무슨 어떤 구분 설정이 있으니까.
야, 나 죽었으니까, 나 음식.
안 돼! 야, 나도 때려줘!
나 게이득, 나 게이득.
야, 나도 때려줘!
나 게이득.
나도 때려줘! 나 상자에다 놓고 일단 아이템.
맞아. 나 게이득, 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함. 다 넣었냐?
아니, 아니.
왔다, 나 게이득 왔다. 야, 우리 이렇게 하면 되겠네.
필요한 건 다 놓고 있어.
야, 어? 아, 침대 또 아니네. 말해라.
근데
나 됐으면. 왔다, 야, 죽으니까 좋네.
다 됐어? 다 됐어. 나 때려줘.
잠깐만.
무기로!
아야.
아무것도 없구나, 무기.
내가 칼 들게. 내 칼.
어. 빨리 해서.
야, 야! 빨리
야, 빨리, 야, 빨리 들어와. 문 열어놨어. 상훈아, 빨리 와.
수고영. 야, 너희들 수고해.
상훈아, 여기 문 있잖아.
야, 너희들 고생하고 있어.
아, 내가 캐놨어.
아, 야, 야, 빨리 먹어.
내가 좋은 걸 발견했거든.
상자, 아이템.
됐다. 야, 우리 다시 빨리 돌 캐자. 왔다. 야, 너도 좋지?
야, 짱 좋은데, 신가?
와, 와, 진짜.
난 괜찮아.
아니야, 야, 야, 나 한번 봐볼게. 야, 얘 3칸 남았다.
왜
야, 얘 배고픔 3칸 남았어.
야, 잠깐, 난 철이 있도다.
진짜?
진짜? 네.
야, 우리 죽일래? 아뻥이야. 아, 나 상자에 넣어놔. 그리고 죽여와. 니템 안 가져갈게.
나 가져가면 너희들 죽을 줄 알아.
맞아.
야, 우리도 안 가져갔어, 상건이도.
맞아. 내건 다 챙겼어, 진짜로.
맞아. 상건이 거 안 가져갔는데. 우리가 여기서 기다릴게. 내가 죽어줄게.
아, 나 안 해. 야, 너희들 이따가 소고기 가져와.
아, 야! 가위바위보 또. 이렇게 준비해.
아, 싫어!
알았어, 알았어.
나 지금 나 목숨 때문에 안 돼.
어, 야, 거미소리 들린다. 문 막아라.
네.
아, 무슨 프레디 피자 가게도 아닌데 뭐하냐.
야, 일단 내려가자.
그래, 내려가자.
내려가.
무조건 상건이 말을 들어야 되나.
난 여기 있어. 곡괭이.
축하 빤스.
야, 저기 끝까지 가.
야, 우리 대피소도 만들래? 대피소?
야, 이 정도.
야, 내 거 왜 파? 아, 여기 내 자리야.
왜 아무것도 안 팠어, 나는?
야, 자리 같은 거 없다. 그냥 파면 되지.
아, 싫어.
야, 그럼 같이 파자.
와, 글리님. 댄스도 없어. 야, 우리 같이 파자.
약간 이거 레벨도 up된다? 석탄 캐면?
알아, 나 지금 1이야.
야, 철캐도, 야, 다이아 캐면은 여섯, 딱 9개씩, 일어나, 6개씩 나오잖아.
맞아.
똑같이 나눠라, 2개씩.
야, 나 공유 안 해준다.
뭐?
나 공유 안 해.
뭐?
공유.
공유가 뭐야?
어? 그거.
나 공유도 몰라. 그게 뭔가?
뿔, 햇불. 공유 안 한다고.
공유가 뭐냐?
공유, 너가 말했던 거.
공유.
그냥 공유가 뭐냐고. 아, 나 바본가? 바보 또라이인가?
미안.
아!
막아버렸어. 나 먹은다.
야, 누가 소고기 좀 주세요.
그냥 너 죽어. 상자에 템 해놓은 다음에.
맞아, 빨리 넣어.
아니야, 나 죽을게. 나 누구도 먹지 마.
그니까 상자에 템 넣어놓고.
알았어. 야, 우리 이쪽에 와 있자.
그래.
야, 나 죽여, 나 죽여.
야, 이쪽으로 이쪽 와.
아, 내가, 야, 템 안 먹는다. 그냥. 야, 먼저 상자에 템 다 넣어놨냐?
아니, 그냥 죽여.
아, 왜?
아, 괜찮아.
아, 근데 자꾸 다 먹는다고.
아, 먹지 마. 멀리에서 때려.
오케이.
때리다가 뒤로 빠져.
오케이, 바로.
준비.
야, 나 부싯돌 얻었다.
야, 그럼
됐다. 아무도, 아, 진짜 안 먹었다. 야, 진짜 안 먹었어. 야.
비 온다.
야, 비 온다. 야, 빨리 와, 야.
야, 부싯돌. 야, 나 부싯돌.
부싯돌, 오, 야, 철 있으면, 철 한 개만 있으면, 부싯돌이랑 합체해서, 라이터!
라이터. 야, 나 부싯돌 있다. 나 부싯돌 캐.
야, 빨리 먹어!
야,
야, 누가 철 한 개만 주라.
쳐.
싫어.
아, 야.
내가 있어.
야, 너 진짜 있냐?
아, 이거, 얘, 어.
보여줄까?
야, 얘 라이터 만든대.
어. 야, 어디서 캤냐?
철광석. 내 손으로 쳤잖아.
야, 강석만, 야, 라이터, 라이터. 라이터 만들 수 있는데, 아. 아, 빨리 캐자.
라이터 안 좋아. 야, 라이터 이따가 사냥할 때 쓰면 되잖아.
맞아. 그러면, 그냥 생고기로 안 나오고, 구운 생고기로 나오잖아.
맞아. 구운 걸로 나와.
맞아. 맞아. PC랑 똑같아. 아, 야. 야, 우리 0.12.1 까니까 진짜 좋다. 그치?
12.
0점이야, 17점이 아니라.
못 때려.
아, 미안. 아, 나 그린님인
너가 사람을 때리는.
줄 알았어. 그럼 마치겠습니다. 이 편 끝!